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오늘 나 혼자만의 레벨업, 이게 쇼케이스가 열려가지고 제가 아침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제가 원래 팩트를 잘 꽂는데 실방 중에서도 저한테 단점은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솔직하게 제가 넷마블의 모든 게임을 섭렵을 했습니다. 모든 게임을 다 했어요. 제가 솔직히 모바일 게임 중에 안 다룬 장르가 없고요. 웬만한 장르, 특히 넷마블 게임 쪽 다 했습니다. 3N 게임 쪽 웬만한 거 다 했어요. 그래서 너무 정확한 눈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데 또 제가 자본주의랑 결탁을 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제발 요즘에 저희 구독자분도 제발 매의 눈으로 디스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요번 녹화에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나 혼자만의 레벨업이란 게임은 웹툰으로 굉장히 성공한 게임입니다. 뭐 게이트가 열려서 그 게이트를 통해서 던전을 깨면서 레벨업을 한다, 뭐 요런 컨셉인데 거기에 또 뭐 협회라던가 길드라던가 길드가 파생되고 그런 캐릭터 간의 묘사들을 가지고서 던전을 깨는 그런 게임이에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액션 RPG인데 혼자서 플레이하는 느낌을 가지고 하는 게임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누적 조회수가 143억, 엄청난 겁니다. 근데 이거를 넷마블 네오가 지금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넷마블 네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예전에 나왔던 게임들이 뭐가 있냐면 리니지2 레볼루션. 잠깐만, 영상이 끊겼네요. 넷마블 네오라고 하면은 리니지2 레볼루션이나 킹오파나 제이엔알을 만든 회사입니다. 이 게임 제가 다 했어요. 그래서 뭐 게임들이 나올 때 게임들이 좀 변화하고 발전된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기존에 나왔던 똑같은 포맷의 IP만 입혀가서 그 IP의 로열티를 지불하고 그 로열티에 있는 그 IP빨로 똑같은 게임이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제 개인적으로는 좀 듭니다. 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워낙 인기 있는 웹툰이라서 제가 좀 야, 단점을 말 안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그래도 야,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씨발. 아니야, 못해. <laughs> 잠깐만. 2022년도 지스타에서 공개를 했었어요. 이때 제가 2022년도 지스타를 참가를 했고요. 이 게임을 슬쩍 맛보기로 봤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PC cross 플랫폼이고요. 예, <laughs> PC 플랫폼이고요. 예, 카툰 렌더링이에요. 웹툰 기반을 굉장히 잘 살릴 수 있는 게 이 카툰 렌더링 기법인데, 캐릭터의 등급에 따라서 모습이 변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웹툰 2D로 나온 것들을 3D로 변환하면서 조금 더 액션성을 강조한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싱글 플레이 액션 RPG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토리텔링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원작에서 볼 수 없는 서브 스토리까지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원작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스토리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서브 스토리도 볼 수 있다는 게 되고요. 네, 요쯤에서 또 제가 또 한번 위기가 올 것 같긴 한데, 무기와 룬에 따라 달라지는 전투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무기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두 가지 무기를 교체하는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요게 혹시 제 예상이지만 과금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룬 장착, 룬 뽑기라고 아까 나왔는데 이 룬이라는 거는 스킬 룬이에요. 그래서 룬 스킬 세트을 만들 수 있는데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무기도 그렇고 룬도 그렇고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왠지 과금 쪽이지 않을까. 요런 대형 IP를 가지고 오려면 게임사가 로열티를 지불을 해야 돼요. 그 로열티를 지불하면서 본인들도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뽑기가 있을 거라고 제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무기 교체에 엄청나게 많은 무기들을 선보였고요. 그 다음에 룬 장착, 룬에 스킬이 붙어 있기 때문에 뭐 이 스킬을 강화하고 뭐 그런 시스템일 거라고 예측을 하는데 뭐 요거는 게임에서 직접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룬과 무기에 따라 스킬과 이런 타격들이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조작 스킬 얘기를 했어요. 뭐 이런 액션 게임에서 조작 스킬 없는 게임은 없습니다. 극한의 회피와 콤보와 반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킬 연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양한 헌터를 좀 조합해야 돼요. 아까 보니까 세 가지 헌터를 조합하는 모습들이 보였는데 이 헌터들을 조합해서 소환자를 뭐 이렇게 킹오파 해보셨으면 나와서 도와주는 조력자로도 쓸 수가 있고 태그 모드도 있고 뭐 군단 전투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게이트의 종류도 뭐 컨텐츠겠죠. 뭐 레드 게이트, 뭐 던전 브레이크, 스페셜 게이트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뭐 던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전 뭐 타임 어택 던전도 있다. <laughs> 근데 내 14번은 지워야지. <laughs> 웹툰이 워낙 <laughs> 아, 나 요번 녹화 제대로 되는 거 너무 이거 편집 없이 그냥 간다. <laughs> 웹툰이 너무 유명한 게임이기 때문에 예. 아, 잠깐 이것도 지워야 되겠는데. 예, 잠깐만요. 최초, 예. <laughs> IP 최초, 예. 그리고요 19일 오늘부터 사전 예약을 등록합니다. 3월 21일 태국, 캐나다에서 오픈 베타를 한다고 해요. 국내도 하면 참 좋겠지만 3월 20일 태국, 캐나다에서 오픈 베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VPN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좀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는데 5월 출시까지, 5월 정도에 출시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 전에 나오는 게 아스달 연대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스팀도 진출하겠다라는 뭐 방대한 계획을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좀 녹화하면서 당황을 좀 많이 했죠. 근데 워낙 제가 모바일 게임은 시조새 느낌이라서 이런 게임들을 너무 많이 해본 게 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좀 오늘 좀 말을 많이 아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웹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금 말을 많이 아낀 편인데, 일단 몇 가지 뽑기 종류가 보이고요. 일단 싱글 기반이다. 그리고 스팀까지 진출을 노린다 라고 해서 오늘의 쇼케이스가 <laughs> 완료가 됐는데, 이렇게 해서 <laughs> 총정리를 마치면서 물론 액션성 이런 <laughs> 야, 당황하게 만들지 마. 이런 <laughs> 게임을 제가 또 막상 들어가면 엄청 또 재미나게 하고 잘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완벽하게 잘하는 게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게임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오늘 아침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을 받고 또 나오게 되면 제가 한번 직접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상 제이였습니다.